숏게임 집중 레슨으로 이어가는 이 부. 이번에는요, 오십 야드 이내의 거리에서 또 그린 근처에서 어프로치 샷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 정도 거리에서는 무엇보다도 아주 클럽 선택이 중요합니다.
클럽 선택보다도 이제 우리 그 골프 기본에 있어서
네. 네.
어, 십 야드, 그러니까 일 야드에서 오십 야드까지는 다 오른손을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오십 야드에서부터 이제 그 이상, 뭐 삼백 야드 이상은 왼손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요걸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면 이 짧은 거리에서는 오른손을 사용해야 되느냐? 근데 이제 어, 지도자 하시는 분에 따라서는 왼손을 하라는 분도 있죠.
네.
그러나 좀 더 이 일반 아마추어들이 이 어프로치 잘하려면은 오른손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오른손.
근데 오른손을 쓰면은 콕이 풀리니까 뒷땅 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 이 지난 시간도 설명드렸지만 풀려야 이걸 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서, 네, 여기서 이거 이렇게 놓고 이래 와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물론 뭐 그렇게 해서도 공을 칠 수 있지만 여기서 손이 풀려야 공을 치는 거거든요.
제자리로 와야죠. 네.
근데 왜 그러면 이 짧은 거리에서 오른손을 쓸 줄 알아야 되느냐? 그래야 감각이 뛰어나고 거리감을 잘 맞춰요.
네.
그건 무슨 이유냐 하면 여기서 거의 뭐 한 일 야드를 치는데 요거를 이렇게 오른손으로 쳐야 이렇게 칠 수 있지, 이거를 왼손으로 지금 제가 친 대로 요걸 치면 이게 오버스핀이 안 걸려요.
네. 계속 굴러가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요렇게 아주 미세한 거, 여기서 요거를 건너가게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요게 오른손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음.
이래야 이게 볼이 오버스핀이 걸리면서 거리를 잘 맞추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짧은 거를 자 왼손을 사용해서 그걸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게 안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좀 더 내가 즐거운 골프를 하려면 오른손 쓰는 걸 배우라는 거죠.
네.
그리고 연습을 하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프로들이 여기서 거의 다가 무아지경에 했을 때 거의 이 손은 없는 상태로 해요.
왼손이 없는 상태에서요.
없는 상태라서 오른손으로 해서 그 공을 탁탁 맞춰주거든요. 그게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죠. 이 습득을 해놓게 되면.
네.
근데 이제 우리 기본에는 어떻게 돼 있느냐? 왼손을 쓰게 돼 있죠. 자, 그럼 퍼팅으로 조금 넘어간다면, 자, 퍼팅도 결국은 왼손이 잡힌 상태에서 오른손이 리드하는 거거든요.
네.
요렇게 일 야드에서 오십 야드까지는 오른손을 쓸 줄 알아야 이 짧은 거리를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 방법이 뭐냐? 아, 요걸 굴린다, 띄운다, 이 다양하잖아요.
네.
그걸 다 오른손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예, 왼손도 되죠.
<laughs> 네.
그런데 좀 더 내가 뭐 좀 고급스러운 골프를 친다 그럴까? 재밌는 골프를 치려면 여기서 컨트롤을 어떤 거를 느끼려면 자, 요 오른손 쓰는 걸 자꾸 습득을 하라는 거죠.
네. 프로님, 그러면 띄우는 샷을 할 때도 오른손이고 굴리는 샷을 할 때도 오른손인가요? 음.
자, 띄우는 거 우리 어떻게 해요?
많이 해보셨잖아요, 연습이요.
네.
이 한 손 가지고 하는 거 많이 하셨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오른손으로 저도 어려워, 어려워요.
이걸 왼손으로 하냐? 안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띄우는 건 물론 띄우려면 이제 클럽 이 헤드가 오픈이 돼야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왼손을 친다?
네. 네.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띄우는 것도 이 오른손의 역할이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곱게 뜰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프로들이 어떤 그런 그, 아, 좀 저렇게 저렇게 깔끔하게 할까 하는 거는 왼손의 동작이 아니고 오른손의 동작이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띄운다, 굴린다? 자, 그럼 그걸 구분을 해준다. 쉽게 해서.
네.
그러면 자, 띄우는 데 있어서 오른손이 수월하다면 굴리려면 뭘 해야 돼요? 왼손으로 하면 되겠죠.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답이라는 게, 자, 왼손 오른손을 구분한다는 왼손은 슬라이스고 오른손은 훅이에요.
네. 네.
두 손이 결합이 되면 똑바르게.
어, 명언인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내가 뭐 뒷땅이 나오고 뭐 볼이 하이볼이 생긴다 그러면은 그럼 왼손을 쓸지 모르는 분이에요.
네. 어, 너무 지나치게 오른손만 쓴 거죠.
자, 그러면 예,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래? 띄우려면 뭐 하라 그랬어요?
오른손.
그렇죠. 뜨잖아요. <laughs> 그래, 그렇죠.
제자리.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짧은 거에서 띄우고 싶다면 오른손 쓰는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아, 굴리고 싶다면 자, 왼손으로 볼을 쳐줘라.
굴릴 때는
그럼 낮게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연습장에 가서 그걸 이제 마음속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 뭐 방송을 보니까 오른손을 잘 써야 된다더라. 오른손 쳐보면 그걸 금방 알게 돼요. 뒷땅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볼에 맞추는 요 맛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선은 오른손 쓰게 되면 뒷땅이 나오니까 뭐 지도자도 아이, 그럼 큰일 납니다 할 수가 있죠.
네. 그럴 때 막 왼손을 쓰라고 또 많이 강요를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자, 왜 그거를 그럼 왼손을 썼을 때와 오른손을 썼을 때의 그 손목의 동작을 설명을 드린다면은, 자, 왼손을 썼을 때는 손목이 내가 올린 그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꺾이지 않게.
꺾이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왼손으로 어프로치를 하겠다 그러면 자, 올린 요 모양, 손목이 이 모양 그냥 가는 거고, 자, 오른손을 쓴다라는 거는 그대로 이제 콕을 사용해서 쳐주는 거예요. 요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밀어치건 쳐줄 거냐.
네.
그러면 아까 설명했는데 오버스윙이 어떻게 걸릴 거겠어요? 여기서 자, 밀어준다라는 거는, 여기서 밀어준다라는 건 그냥 주르르 가는 거고, 이제 그야말로 거리를 맞추는 거죠.
네. 네.
그러나 여기서 오른손을 쓰는 건 내가 인위적으로 공을 세워서 거리를 맞출 수 있다. 그러니까 띄운다, 굴린다라는 거는 아, 왼손, 오른손. 자, 두 손은 그럼 뭐 하는 거냐? 골프는 두 손으로 쳐야 돼요.
그렇죠. 한 손으로 못 치죠.
그렇죠. 그러나 여기서 두 손을 치되 리드를 어떤 게 할 거냐? 왼손으로 리드할 거냐? 오른손 리드할 거냐? 그러니까 오른손만 치라 할 때 왼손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오십 대 오십에서 오른손이 리드를 하는 거예요.
네.
볼이 맞을 때. 이 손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골프는 항상 두 손으로 치는데 뭐가 리드할 거냐?
네.
우리가 걸어가는데 왼발 오른발이 같이 움직이잖아요. 여기서 자, 짧은 거 띄운다 굴린다도 왼손 오른손을 구분을 해서 리드를 해줘라. 굴린다 왼손, 띄운다, 오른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게 되면 다 세 가지. 골프에는 한 포인트에 세 가지가 항상 있는 거거든요.
네.
캣스탠스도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공의 구질도 세 가지가 있는 거고.
세 가지.
그러니까 항상 세 가지가 따라다니는 거니까 여기서 연습하는 것도 내가 띄운다 그러면 여기서 볼을 자, 오른손을 사용을 하고 굴린다 그러면 왼손을 사용을 해서 두 손을 다 사용해서 하라는 거죠.
아, 너무 쉬운데요.
네.
오른손은 띄우려면은 백스윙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음.
왼손 굴릴 때는 그대로 가져간다.
간다. 네.
이것만 딱 알고 있으면은 내가 띄워야 될 때, 굴려야 될 때 딱 정리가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한 포인트라 그랬잖아요.
네.
볼을 맞힐 때에 내가 정한 거가 헤드가 볼을 맞히는 거예요.
네.
거기에 하나만 포인트를 접목시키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띄운다, 오른손. 굴린다, 왼손. 이렇게 하나씩만 접목을 시켜서 연습을 하게 되면, 그럼 뭐 아마추어, 그럼 싱글 되시는 분이 너무 많은데, 혼자 사시는 분이.
너무 많은데요. 프로님, 그러면 지금 알려준 거 갖고 한번 응용을 해볼까요?
네.
그럼 띄워서 굴리는 거는 이제 어떻게 할까요?
네. 칩샷이죠.
네.
예, 띄워서 굴린다라는 거는 내가 원래 그 골프에서 프로들이 가장 선호하는 게 띄워서 굴리는 거예요.
네.
처음부터 굴리는 것보다는.
네.
그러니까 띄워서 굴린다라는 거는 그 조건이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요걸 넘겨야 되는데 굴러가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자, 띄워서 굴리는 거죠. 이렇게 띄워서 나머지 굴러가게.
네.
그러니까 이 조건이 안 맞는다.
네.
아, 여기 전체가 다 그린으로 됐다면 굴리는 거죠.
음.
굴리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굳이 띄워야 되는 건 이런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
벙커나 뭐 이런 거 있을
그렇죠. 벙커가 있어야 되는데 좀 굴러가야 되는 상황.
네.
또 뭐 피치샷을 할 수가 있죠.
네.
띄워서 그냥 세운다.
네.
그런데 굳이 띄워서 굴린다라는 거는 자, 칩샷을 하는 건데 이때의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직각으로 서야 된다는 거죠. 요 모양으로 해서 띄워서 굴러가게. 그래야 그 음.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를 오픈하지 않고 직각으로 두나요?
오픈하면 안 돼요.
음.
띄워서 굴리는 거를 그럼 오픈한다는 건 띄우기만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굴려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요거를 그런 거에서 이제 많이 착각을 하는데, 이 굴리겠다라는 거는 일단은 원래 오십육 도, 오십육 도를 가지고 어디에서 취해줘야죠.
네. 네.
요 상태로 오십육 도의 높이로 가서 그 다음에 각이 세워졌으니까 자, 떠서 떨어지면 굴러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뭐 오십육 도나 샌드 같은 경우에는 원래 로프트가 있기 때문에 굳이 띄우려고 하지 않아도 떠지잖아요.
어, 그떠지죠.
네, 그래서 뭐 굳이 띄우려고 오픈 클럽 페이스, 클럽을 오픈하지 않고 세워놓고 샷을 하면은 띄워서 굴러가는 샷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여기서 그 볼을 띄우기 위해서 그 다음에 굴리려고 그러는데 오픈했다? 아, 그건 안 하겠다는 얘기죠.
띄우겠다는 거죠.
그 띄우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굴리겠다면 오히려 각을, 각도를 더 세워가지고 세워놔서 자, 조금만 다음으로 내려오면 떠요.
네.
그럼 그 다음에 굴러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띄워서 굴린다라는 거는 다만 여기서 어드레스에서 물론 뭐 오픈하시는 건 다 아시지만은 약간 이제 몸이 오픈이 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좀 더 똑바르게 이렇게 맞으라는 거죠.
네.
이걸 이렇게 돌려서 놓지 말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잡을 때도 이거를 오픈된 걸 갖다가 이렇게 해서 세워놓으면 안 되고 클럽을 세운 상태에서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바르게 잡아서 자, 요대로 쳐주면 뜬 다음에 굴러간다는 거죠.
네. 어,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클럽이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돌리잖아요.
네. 그, 그건 잘못된 거죠.
그렇죠. 이게 딱 제대로 클럽을 놓고 그 상태에서 딱 잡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저 지적하신 대로 이제 어떤 경우가 많이 있냐면은 참 이렇게 안타까운 게 이 그립을 보면서 잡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이, 이게 가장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뭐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자, 오른손이 시작을 하잖아요.
네. 네.
이 시작을 할 때 항상 눈의 시선은 헤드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 헤드로 가서 헤드 모양이 놓여진 상태에서 그립을 와서 잡아줘야 내가 바른 골프 칠 수 있는 거지.
헤드를 봐야 돼요. 네. 네.
이 그립을 보고 잡는 게 가장 나빠요.
그런 다음에 돌리면은 정말 최악의 상황이죠.
예. 그렇죠. 여기서 잘못 잡아놓고선 면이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돌려놓으면 아, 안 되죠.
네.
네네.
프로님, 그리고 요즘 날씨면서 그린이 많이 이제 딱딱해지는데 이때 띄우면은 많이 이렇게 튕겨져 나가잖아요.
네.
그럴 때 네, 어디로 갈지 모르고.
뭐 바운스도 어디로 갈지 모르고. 네.
그럴 때 이제 굴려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굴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요?
어, 클럽 페이스 면이죠.
네.
왜냐하면 내가 굴려야 되는데 내가 목표한 지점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 면이, 자, 나는 쉽게 해서 가운데를 봤는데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다.
네.
자, 그럼 어디로 가겠어요? 왼쪽으로 가버리잖아요.
네.
그리고 반대로 또, 자, 굴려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목표한 점보다 열려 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겠죠, 공이요.
네.
그 가장 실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눈의 시선, 내 각도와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맞게끔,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요, 요걸 맞춰서 자, 어드레스를 취해주고 요 모양대로, 자, 두 가지만 생각하라 그랬죠.
직각을 유지해. 네.
볼이 맞히는 거와 내가 요걸 어떻게 칠 건가.
네.
그걸 하나만 접목시켜서 바로가, 바로만 그 볼에 맞춰주면 내 원하는 목표지를 가죠.
네.
근데 내가 원하는 곳을 안 간다라면은 결국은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음.
이게 볼을 잘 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네.
쳐놓고 우연을 바라고 핀에 붙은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붙게끔 치는 거예요.
네.
근데 쳐놓고 나서 내가 아, 저기 핀 있고 홀이 있네, 그리고 쳐놓고 나서 거기 가면 기분 좋고 안 가면 화가 난다? 아, 그건 아니라는 거죠. 아마추어도 결정을 다 하라는 거죠.
네.
여기서 내가 자, 주의할 점이 뭐예요? 굴려야 되는데 방향이 정확하게 맞아라, 방향이.
네.
자, 맞고 그 다음에 클럽 페이스가 그 방향을 맞췄느냐.
네.
자, 그렇게 해서 쳐주면 어떤 상태가 됐든 간에 그 원하는 곳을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항상 그 프로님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굴릴 때는 그 왼손만 잘 이용하면은 아주 굴리는데 어, 쉽게 붙일 수 있을 것
어, 그렇죠. 네. 어, 이 오른손을 쓴다는 건 변화가 많아요.
맞아요.
예, 요게 저 흔히들 그 가지각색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오른손이거든요. 왼손은 그걸 잘 못해요.
네.
예, 오른손의 역할이라는 게 여기서 똑바로 세웠다도 칠 때 이렇게 돌리면 바로 이렇게 볼을 띄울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왼손보다는 오른손의 적용이 심해요.
네.
네.
프로님, 근데 우리가 굴릴 때 꼭 웨지로만 굴리는 게 아니라 요즘은 뭐 하이브리드로도 굴리고 롱아이언으로도 굴리거든요.
네. 아, 이거로도 굴리죠.
그쵸? 웨지로도 굴리죠.
예, 그게 뭐냐 하면은, 자, 리딩 엣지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요.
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굴리잖아요. 근데 꼭 어느 클럽을 선택해서 굴려야 됩니다라는 건 없어요, 골프에서.
네. 그렇죠.
네, 내가 무엇을 잘하느냐, 어떤 걸 잘하냐. 아, 드라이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게 우드 일 번 가지고도.
네.
어, 그거 가지고도 굴릴 수, 굴리면 되는 거거든. 방법의 문제라는 거죠.
음, 음.
내가 볼을 굴리는 데 있어서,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이, 이거 가지고도 뭐 퍼터 잡듯이 잡아가지고, 자, 이렇게 리딩으로 이렇게 쳐주는 거죠.
네. 네.
이렇게요. 이거 굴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꼭 굴릴 때는 칠 번을 가지고 하고 팔 번 가지고 하고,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도 또 굴릴 수 있어요. 자, 오십육 도지만 아주 이렇게 응용이지만 이렇게 많이 내놓으면 어떻게 돼요?
네.
로프트가 생기잖아요.
더 세워지죠.
이렇게 세워지잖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자, 굴리겠다. 이 굴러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그죠. 샌드가 피칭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laughs> 그렇죠. 오 번도 구 번 되는 건데 좀 더 확률적으로 어, 칠 번이나 구 번이나 팔 번을 쓰면 인위적으로 그렇게 로프트를 안 해도 굴릴 수 있으니까 그것을 선택하라, 그런 얘기죠.
네. 아. 네. 어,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네.
어떤 클럽이든 간에 띄우려는 거 아니라 굴릴 때는 네, 그 왼손을 잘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오른발에 더 오른발 쪽으로 가게 되면 띄워진다.
음. 음. 네. 그죠. 이제 응용이죠. 그러니까 칩샷을 할 때 흔히 칩샷을 이제 세 포인트를 하라고 하잖아요.
응용이죠. 네.
또 발끝에 toe 쪽에 놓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아주 이 선에 갖다 놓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또 요 안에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것이 불과 그 볼 반개 반개 차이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네.
요렇게 안에다 놨을 때 뜨는 거하고, 또 요것을 가운데 놨을 때 뜨는 거하고, 또 요것이 이쪽 끝으로 오른발 요 끝으로 와, 네, 바깥쪽으로 왔을 때의 이 공의 그 탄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바깥으로. 많이 다르고 또 굴러가는 양도 많이 달라지죠.
어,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좀 더 전문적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여기서 볼의 위치가, 볼의 위치가 안쪽에 있든 가운데 있든 바깥쪽에 있든 요렇게 변화가 있게 여기다 놓든 여기다 놓든 여기다 놓든 떨어지는 곳은 일정하라는 거죠.
음.
이것이 여기에 있으니까 이 야드 떨어뜨리고 여기에 있으니까 일 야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내가 볼에 굴러가는 홀과의 거리를 잘 못 맞춰요.
거리감이 없어지죠.
없어지죠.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건 항상 어드레스를 취해줘서 내 시야에 들어오는 안에 떨어뜨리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이렇게 머리 들고 보는 거면 그만큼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그린 주변에서 하는 거라면은 내가 어드레스를 취해줬을 때 내 시야에 들어오는 안에 볼이 떨어지게 늘상 연습을 해주면 아주 정확하게 볼을 맞출 수가 있죠. 홀에다.
네.
네.
그리고 프로님, 그 이게 그린 주변에 가면은 이제 에이프런과 딱 이 러프 사이에 이게 딱 걸쳐지는 경우가 나오거든요.
네. 네네.
굉장히 이게 어려워요. 아마추어 분들은 거기 딱 사이에 운이 안 좋아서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볼은 이분의 일만 맞으면 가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밑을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평상시 치던 대로만 치잖아요.
예, 치던 대로.
네.
그냥 이 위에를 쳐주면 돼요. 이렇게 편안하게. 그럼 가는 거예요.
네.
뭐라 그랬어요? 골프가 굴리는 거라 그랬잖아요.
굴리는 거죠.
자, 편안하게 여기서 이렇게 놓여진 거를 왜 이걸 띄우려고 애를 쓰냐고요.
네.
굴리기도 하는데 불어.
그렇죠.
그럼 이 상황에서 띄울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굳이 난 띄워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하고 같이 쳐주는 거죠. 뒤에 하고.
아, 뒤에 엣지를 같이 네.
네, 볼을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벙커샷 할 때 뜨잖아요.
네.
모래만 치는데 볼이 뜨거든요.
네.
자, 여기서 그걸 응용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자, 그냥 나는 그래도 난 이거 띄우고 싶다, 굴리기 싫다.
네.
자, 이, 사실 이대로 그냥 맞춰지는 것도 이거 참 이거 편안하게 공 칠 수 있거든요. 거리를 잘 맞출 수 있는데 나는 띄워야 되겠다.
네. 네.
그래도 그러면, 예, 그러면 자, 벙커샷을 하는 거예요.
굳이 띄워야겠다.
이 뒤에를 같이 쳐주는 거죠. 그러면 편안하게 딱 뜨죠.
맞아요. 근데 참 아마추어 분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공부터 맞춰서 띄우려고 하다가 실수가.
아무 부담 없지. 예, 그, 그걸 정확하게 맞추라니까 안 되는 거예요. 프로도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건 프로도 어려워요.
예.
네.
근데 이제 천연잔디라는 거는 지금 이런 거는 이제 그, 이 인조니까 이렇게 미끄러지지만 그거는 잔디도 같이 파나가잖아요.
네. 네. 네.
사실 그린 주변에 그걸 판다는 건 좀 마음이 아프거든요, 프로들이.
네.
그러니까 거기가 어떤 샷을 하냐면은 그렇게 파내질 않고 디봇이 생기게 치질 않고, 자, 이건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위에를 쳐주죠.
네.
이게 쉬워요. 그거 가서 실질적으로 이거 해보면 그 거리 잘 맞아요.
네. 몇 번만 해봐도 자신감이 붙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요.
네.
그게 러닝하는 건데.
네.
네네.
그럼 아까 오십 야드 이제 이상 뭐 먼 거리에서 뒷땅과 토핑이 발생되는 부분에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번엔 정말 그린 주변 있잖아요.
음. 네.
짧은 거리 뭐 이십 야드 이내에서 굴리다가 뒷땅이 나는 경우들은 가장 큰 이유가 뭔가요?
손목의 움직임이죠. 그러니까 제일 나쁜 게 뭐냐면은 자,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네.
여기서 짧, 짧은 거리인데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자, 여기서 요만큼을 보낸다는 게 제일 어렵죠.
네. 네. 네.
아주 요, 요 지금 색이 그 차이가 나는데 요걸 벗어나게 하는 게 가장 요게 어려운 겁니다, 사실은.
네. 네.
제일 힘들죠.
네.
저까지 뻥 쳐라 그러면 뻥 치면 되죠, 이렇게.
<laughs> 네.
그런데 요걸 요 가까이에 여기 보내라 그러면 이거 어려운 거거든요.
네.
자, 견고하지 않다.
네.
뭐가? 내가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됐다는 거죠.
네.
여기서 내가 어떻게 쳐야 되겠다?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어, 저 오른손을 사용해라. 정확하게 안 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뒷땅이나 탑을 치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얼버무리는 거죠. 이건 뭐 왼손도 아니고 오른손도 아니고 두 손도 아니고 얼버무리는 거예요.
생각이 많은 거죠.
그렇죠. 가, 감이 없는 거죠. 간단히 얘기해서.
감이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왼손을 할 건지 오른손이 할 건지를 정하면 탑이나 뒷땅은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볼을 내가 볼을 치러 갔을 때의 이 셋업 상태에서 결정을 못했다는 거예요.
음.
결정을 못하면 탑이나 뒷땅을 치는데 결정이 됐으면 그대로 생각한 대로 실행을 해주면 볼은 정확하게 맞는다, 그런 얘기죠.
네. 그러니까 참 아마추어 분들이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십 야드 이상의 거리에서는 무릎의 각을 잘 중요시해서 하면은 임팩이 정확해지고, 또 이렇게 그린 주변에서는 이 손목의 각, 그리고 딱 결정을 하고 샷을 하면은 임팩이 좋아진다.
음. 그렇죠. 그렇죠. 덜렁덜렁 여기서요. 참 <laughs> 덜렁덜렁 거리라고 그런데 이 손목이 너무 이렇게 부드러워도 shank top 이런 거 많이 쳐요.
<laughs> 네. 네.
아주 견고해야 되거든요. 견고하다라는 게 정확하게 잡아주라는 거예요.
네.
딱 잡혀있는 상태에서 하면 어떤 상황에도 이거 실수 안 해요. 그런데 어딘가 좀 그 야무진 맛이 없다.
음.
어드레스에서 딱 견고하지 못하고 뭔가 부드러운 상태에서 컨돌컨돌 하다 탑을 치는 거죠.
네. 특히나 그립을 좀 느슨하게 잡는 분들한테 많이 그렇게 발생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특히 짧은 거는 조금 더 견고해지는 게 좋아요.
네.
손목이.
견고하게 잡게.
네, 그래야 실수를 해도 여기서 손목이 견고하고 움직임이 견고하다면 실수를 해도 볼은 바로 맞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너무 흔들리면 사실 요 shank 같은 것도 그 흔들림에서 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각이 바뀌는 거거든요.
네.
그 각이 바뀌니까 요 힐 쪽에 맞는 거예요, 그게.
네.
그래서 shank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좀 견고하게 해주면 좀 뭐 심하게 한다면은 평상시보다 내가 좀 단단히 잡는다, 이렇게 단단히 잡으면 움직임이 야, 덜 하겠죠.
네. 네.
이 상태에서 해주면은 그렇게 크게 실수를 안 합니다. 짧은 거는.
네.
네.
그러면은 확실히 견고하게 잡고 손목 쓰임만 많이 줄이면 임팩이 좋아진다.
네. 그렇죠. 짧은 게 좋아진다.
짧은 게 좋아진다.
네네.
네. 긴 거는 무릎을 잘 각을 중요시해라.
그렇죠. 네네.
네. 어, 그것만 하면은 어프로치 달인 되겠는데요.
<laughs> 이제 달인 되려면 연습해야죠.
예, 연습 많이 해야죠.
네네. 네.
네. 아, 이번에 이제 이렇게 프로님께서 오십 야드 이상 또 오십 야드 이내 많은 어프로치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많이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음.
어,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트위터로 프로님께 궁금한 점을 질문을 해주고 계세요.
네.
한번 트위터로 한번 만나볼게요.
네. 그린 주변에서의 어프로치 상황이에요. 네, 핀까지 이십에서 삼십 미터 남은 경우 낮게 굴리는 샷에서 강력한 스핀을 만드는 방법. 이때 거리 컨트롤이 궁금합니다. 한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에서 네, 조원영 님이 강력한 스핀 만드는 법을 궁금하게, 네. 그래서 궁금.
네, 우선 이제 스핀을, 스핀을 주기 위해서는 이제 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각이라는 게, 자, 클럽 페이스의 각보다도 내려오는 각이에요.
네.
내려오는 각. 여기서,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어떤 각으로 내려왔느냐.
다운스윙 할 때요. 네.
자, 뒤쪽에서 내려왔으면 이제 올라가겠지, 이렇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앞쪽으로 내려왔으면, 자, 올라가, 올라가면서도 어떻게 돼요? 스핀이 먹겠죠.
네.
그러니까 이삼십에서 내가 그, 어, 아주 그 표현하려면 착착착 이렇게 끌리면서 치게 하려면, 네, 볼의 위치가 이렇게 오른쪽에 놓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딱 먹는, 스핀 먹는. 네.
요거를 좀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네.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게, 요게 <clears throat> 제가 이걸 수차게 설명을 드리는데, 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볼의 위치가, 자, 왼발 쪽이 되겠죠, 이렇게요.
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습니까?
네. 왼발 안쪽.
왼발이 되잖아요. 그러면 자, 이게 오십육 도예요. 오십육 도를 잡았을 때, 자, 볼이 어디 와 있어요? 오른쪽에 와 있다고 보겠죠.
네.
그러나 볼은 왼쪽이거든요.
음.
이 볼이라는 건 옮기는 게 아니에요. 이 옮기는 게서 많이 실수를 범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응용으로 가는 겁니다. 옮긴다는 건.
네.
그러니까 내가 일정한 샷을 해주겠다, 일정한 스윙을 해주기 위해서는 일정한 곳에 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프로치를 한대, 어프로치를 한다 해서 볼을 이렇게 옮겨놓고 어프로치를 한다? 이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트위터에 질문하신 분대로 볼을 세우는 거는, 자, 어느 각으로 내려오느냐, 내가 여기서 둔각으로 올 거냐, 예각으로 올 거냐.
트위터에서. 네. 네.
이 조건은 예각으로 내려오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공을 직접 맞추는 연습을 자꾸 여기서 직접 채가 딱 떨어지는 연습을 해줘야, 그래야 그 스핀이 먹어서 그 이삼십 을 잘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올라간 궤도보다 좀 더 예각으로 내려와서 공을 직접 맞춰라.
그렇죠, 네.
네.
이제 그게 뭐예요? 체중이 어디에 와 있느냐.
체중 외부로 완전히.
예, 그러니까 체중이 완전히 와 있을 때 스위스팟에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그런 오버스핀을 매기고 싶으면은 여기 와 있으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와 있으면 이게 예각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공이 스핀을 먹어서 척척척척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요걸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강하게 하지만은 요것을 자, 거리 맞게끔 이렇게 살포시 해도 스핀이 먹어서 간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트위터로 질문해 주신 분은 이것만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려오는 각.
내려오는 각, 예각으로.
네. 네, 예각으로 오면 성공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체중을 완전히 실어서 네, 다운 블로우로 치는 샷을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아마 이삼십 미터에서 스핀이 아주 착착 먹겠죠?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연습 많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네, 잠시 후 삼 부에서는요, 그린 주변 벙커샷에 대한 레슨이 이어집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